한 주간 해외 자동차 소식을 리뷰합니다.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수요일에 시작이 되겠습니다. 매주 수요일은 해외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이렇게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세 개의 이야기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바로 중국의 CATL 배터리 업체입니다. 어, 이 업체가 삼원계 리튬이온 방식의 기린 오 씨 배터리를 공개했고요. 십이 분 충전을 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것으로 특징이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이번에 단순 기술 공개가 아니라 내년에 신차에 탑재할 것이라고 점이 눈길이 끕니다. 그래서 사실 중국 업계가 리튬 인산철을 넘어서 지금 삼원계 분야까지 좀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로 위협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제품과 배터리 같은 경우는 최대 충전 전류가 칠백 암페어 이상, 전력은 오백이십 킬로와트 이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참고로 현재 현대차 아이오닉 파이브의 전류는 약 삼백오십, 최대 충전 전류가 삼백오십 킬로와트이고요. 근데 이거보다 거의 한 일 점 오 배 더 높은 거죠. 거의 일 점 오에서 두, 세 배, 두 배 정도 이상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네요. 어, 지금 뭐 아이오닉 파이브나 테슬라 모델 또 아직 삼 씨, 그러니까 커런트 레이트라는 이제 배터리 충전 방전시키는 배수는 삼 씨 수준으로 탑재가 하는데 이건 오 씨입니다. 그러니까 더 높은 거죠. 그래서 이제 근데 이제 좀 이게 어렵진 않은데 문제는 열 관리가 좀 까다롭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화재 위험이 언급돼서인데요. 그래서 요거 이게 그걸 알기 때문에 씨에이티엘도 요거에 대해서 발열 문제를 해결했다고 또 역시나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내부 저항이 영 점 삼 밀리옴 미만으로 설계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 개발했고요. 이 배터리는요, 내년에 이제 리샹 메가에 처음 탑재를 한다고 합니다. 리샹 자동차예요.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테슬라 이야기입니다. 테슬라가 내부 직원에서 어, 풀 자율주행 시스템 FSD 브이 십이를 배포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그래서 이거는 이제 전기차 정보 Not a 테슬라 앱은요, 신뢰할 수 있는 소식통을 통해서 어, FSD 브이십이 내부 직원 배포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실제로 이제, 이제 일론 머스크가 보도에 대해서 초기 배포할 때 간단히 네를 하면서 해당 보도가 사실임을 입증이 됐습니다. 사실 이거는 이천십, 이천이십 년 시월에 처음 선보였고요. 어, 베타 버전 브이일을 시작으로 지금 브이십이까지 지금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브이십일까지 와 있고요. 지금 현재 상용화된 거는요. 그래서 현재 이제 운행, 누적 운, 운행 거리가 약 일억 삼억, 일 점 삼억 마일, 이억 구백이십만 사천칠백이십 킬로미터를 돌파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정확도를 좀 개선을 했다고 하고요. 그렇지만 이제 문제인 거는 브이십일 버전 같은 경우는 베타 버전이라는 딱지가 여전합니다. 그래서 브이십이도 아무래도 어, 베타 버전의 딱지가 붙을 것이라고 예상은 하지만 지난 칠월에 베타 버전은 종료가 됐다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브이십이 버전은 본격적인 완전체라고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율주행 레벨 쓰리를 구현할 수 있다는 점을 부각을 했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마지막에 바로 유럽연합 이야기입니다. 유럽연합이 이제 어, 내년에 어, 배터리 시장 점유율이 사십 퍼센트로 증가할 것이라고 유럽 자동차 제조협회가 밝혔다고 예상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협회는 해당 분야 유럽 정책에 대한 비전을 설명하는 선언과 함께 예측을 또 발표를 했는데요. 어, 이제 유럽의 열네 개 주요 자동차 업체들을 대표하고 르노그룹 씨이오인 루카 드 베어 이끄는 어, 이게 유럽 자동차 제조협회는요, 보급형 배터리 전기차 출시가 이 지역의 점유율을 높일 것이라고 주장했고요. 또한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탑재한 차종도 출시를 하고, 그래서 소형차 역시 또 저렴한 가격으로 소비자를 끌어당길 것으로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를 통해서 이제 뭐 점유율을 높여가면서 충전 설치 속도도 최대 열 배까지 높일 것으로 요구를 하고 있다는 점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해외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무엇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 스토리 추가, 이후 추가해주시면 감사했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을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